소말리아의 모사는 학비를 벌기 위해 방과 후 공사장으로 향합니다. 파키스탄의 딜류샤는 가족을 위해 매일 아침 축구공을 만드는 공장으로 향합니다. 방글라데시의 이브라파는 꿈을 위해 누나와 쓰레기장에서 쓸만한 것들을 골라 집으로 향합니다. 개성에 사는 강석이는 살아남기 위해 시장 바닥으로 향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남기 위해.
That the twenty-third Olympic Winter Games in twenty eighteen are awarded to the city of Pyeongchang.
우리나라는 어디로 향해 가야 할까요? 돌아보면 우리의 반쪽입니다. 사람을 향합시다. 이 캠페인은 사람을 향합니다. 에스케이텔레콤과 함께하지 않습니다.